두 가지 이유에서 Notability라는 어플리케이션을 보내줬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단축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이 위쪽에 보면은 여기 마이크가 있는 걸 나올 거예요. 아마 화면상에. 제가 그걸 누를 거예요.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지금부터 저는 이 화면을 녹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Notability 앱에서. 그래서 이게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시간 단축이라고 했죠. 그래서 자기가 그냥 여기다 원하는 것을이라고 쓸게요. 원하는 것을 그냥 영어로 쓸게요. 원하는 것을 찾아서 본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서 보기 위해서 이걸 필요한 거예요. 상당히 좋은 기능을 갖고 있더라고요. 저도 받아서 써보고 있는데 교학상장 같은 경우에는 가르칠 때 음, 서로 성장한다라는 말인데 가르치고 이제 배우고 하면서 배우는 학생과 가르치는 선생이 같이 성장한다는 말인데 이거는 이제 교육을 해본 사람이면 다들 알 거예요. 배울 때 배우는 양보다 가르칠 때 배우는 양이 열 배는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잘 배우고 싶다면은 자기가 선생이라고 생각하고 남을 가르친다는 입장에서 뭐를 해보면 돼요. 예를 들어 내가 동사를 배우고 싶다면은 동사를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내가 동사를 아는지 모르는지를 알고 싶으면은 그거를 동사를 아는지를 모르는지를 확실히 확인을 하고 더 잘 배우고 싶으면은 이거를 내가 가르쳐 봐야 돼요. 그래서 동사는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를 막 줄줄이 줄줄이 이렇게 하면서 판서까지 같이 하면서 해봐야지 자기가 진짜 아는지 모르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걸 다 해보면은 정말 빠른 속도로 무엇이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치트키들이 존재하는데 교학상장 이 부분은 정말로 굉장한 치트키예요. 자기가 지식에 대한 욕구가 있다면은 분명 가르치는 걸 해봐야 돼요. 그러면은 아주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로케이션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 보세요. 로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면은 <clears throat> 이게 보이면 좋겠어요. 너무 굵은데? 음, 자, 요 정도로 가죠. T I O N이 보일 텐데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은 T I O N은 명사화 시키는 거예요. 얘는 단어 뒤에 붙는 음, suffix라고 볼 수 있는데 얘가 들어가면은 모든 단어가 명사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의 원래 형태가 존재할 텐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저는 이거를 locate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locate가 있어요. locate는 뜻이 뭐냐면은 자동사, 타동사 구분 잘 해줘야겠죠. 무엇을 배치시키다. 이렇게 되면 당연하게도 다음 변화 형태는 이런 식으로 배치시켰다가 되겠죠. 그리고 다음 변화 형태는 이제 초록색입니다. 그래서 피피라고 부르는 과거 분사형이 됩니다. locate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배치되어진이라는 의미를 갖겠죠. 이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다음 변화 형태는 locating이에요. Locating. 이 ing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배치하는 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형태는 able, locatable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배치할 만한, 수 있는, 배치할 수 있는 이런 식의 다섯 가지 변화형을 가져요. 그래서 이 문장 My school location is 인천도 괜찮지만 이 문장에서 더 좋은 방법은 이겁니다. 음, 그냥 검은색으로 쓸게요. My school school is located in 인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더 좋은 문장이긴 해요, 사실. 그래서 my school, 그럼 동사는 어디에 나오는지를 말해주자면은 is가 여기 나오죠. 그 다음에 located가 나오는데 얘는 약간 음, 과거 분사라고 생각을 하면 편할 겁니다.
located in 인천 이런 식의 문장이 사실 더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문장은 원래 썼던 저 문장으로 해도 되고 제가 고쳐준 문장으로 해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말을 해줄게요. 이걸 어떻게 쓸 건지. 자, 저희가 지금 시간 단축에 대해서 아까 말을 했었어요. 그죠? 그 부분을 지금 말을 해줄 건데 왜 이 부분이 내가 얘기를 하냐면은 보세요. 제가 다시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누를 거예요. 이 버튼을 누를 건데 그럼 무슨 일이 생기는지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녹화가 됐어요. 오 분 오십삼 초간의 화면 녹화가 된 거예요. 근데 이걸 이제 재생을 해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는 이 화면을 녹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Notability 앱에서.
제가 말했던 것들이 나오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적어둔 부분을 손가락이나 뭐 펜으로 클릭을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부터 틀어줘요. 우리가 했던
동사를 아는지를 모르는지를 확실히 확인을 하고
필기에 대한 기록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앱을 사용을 잘 해서 공부하는 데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본인이 잘 배우고 싶다면은
버튼을 누를 건데 그럼 무슨 일이 생기는지.
본인이 잘 배우고 싶다면은 이걸 이용해서 가르치는 영상을 제작해 보세요. 남한테 보내주진 않아도 괜찮아요. 근데 본인이 스스로 만든 다음에 유튜브에 비공개로 올리세요. 그런 식으로 뭔가 가르치는 거를 시작을 하면은 그러면은 본인이 엄마 어, 정말 엄청난 속도로 배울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한번 시작해 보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했습니다.